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16 스토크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요. 또 12 스토크, 9 스토크, 6 스토크, 4 스토크까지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16 스토크가 여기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면은 자, 가로가 1부터 16을 사용해서 더 합산하게 되면 136이고, 세로도 1부터 16까지 사용해서 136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4, 4, 4, 16, 16 스토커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요거는 문제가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여기서 다 채워서 이렇게 정답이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우리가 16 스토크를 한번 직접 인터넷에서 찾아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메가 있죠. 자, 여기서 메가 스토커에는 9 스토커도 할 수가 있고 16 스토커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16 스토커 메가니까 여기서 하나를 시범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약간 위에서 찍어서 밑으로 해서 오른쪽 눌러서 복사를 하시고 엑셀로 가셔가지고 여기 제일 밑에 내려가서, 자, 여기다가 안 되고 참 체크하는 데서 실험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넣게 되면은 이렇게 불필요하게 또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자, 그러면 요거 까만 부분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컨트롤 누르고 해서 삭제를 하시고, 여기도 마찬가지 컨트롤 누르고 이렇게 세 가지를 이렇게 해서 오른쪽 눌러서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럼 삭제를 다 하면 이 문제가 되겠죠. 이 문제를 복사를 해서 자, X, 지금 16, 16에 가서 자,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숫자를 넣게 되면은 문제가 하나가 완성됐고, 이 문제를 자, 인터넷에서 정답을 찾으려면은 여기 solve를 누르면 오케이.
정답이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다시 또 복사를 쭉 해서 오른쪽 눌러서 복사를 해서 엑셀 가서 자, 체크 시트에 가서 다시 여기서 눌러서 넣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 여기 제거하면 되겠습니다. 블랙 부분을 오른쪽 눌러서 삭제를 하시고 여기도 마찬가지 컨트롤 눌러 가지고 컨트롤 클릭 클릭 오른쪽 눌러서 삭제, 이렇게 하면 정답이 됐죠. 정답 부분만 정확하게 범위 지정하신 다음에 복사를 해서 다시 아니 여기 엑셀로 가서 자, 16, 16으로 가서 여기다 넣게 되면은 자, 이렇게 넣게 되면 문제 정답이 나왔죠. 이렇게 정답이 나오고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즐길 수가 있어요. 자기 계산을 해보고 다 답을 넣어보고 그리고 정답도 확인하고 맞는지 틀린지 검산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16, 16은 이런 식으로 해서 확인이 가능하다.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걸 해주시고, 자, 그러면 12, 12를 보시게 되면 또 12, 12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 칸 되겠어요. 4, 3, 12. 그러면 1부터 12까지 사용이 되고 또 상하도 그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건 잠깐 보시게 되면 자, 일단 4, 4가 있죠. 4, 4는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자, 1, 2, 3, 4만 사용해서 이렇게 정답이 나오겠습니다. 이런 게 문제 수없이 만들 수 있는 건데 일단은 샘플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 샘플에서도 이 문제가 이렇게 있는데 이 문제 자체를 상하 교환해서 데이터를 인덱스로 해가지고 상하 교환했는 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쪽이 또 마찬가지. 정답도 상하 교환이 됐죠. 4가 위에 있었는데 밑으로 가고 이렇게 여기도 인덱스 이렇게 함수로. 그 다음에 이 문제를 다시 좌우로 이렇게 하는 인덱스 함수를 사용해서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데이터가 바뀌게 됐습니다. 체인지해서 또 이렇게 offset 함수를 사용해서 대칭으로 다 교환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대칭 교환했는 것 다시 상하로 교환하고 또 대칭 교환했는 것을 또 좌우 교환까지 하고, 대칭 교환했는 것을 또 상하 교환해서 다시 좌우 교환까지 했는 거, 그 다음에 이건 상하 교환했는 것을 좌우 교환으로 바꿨을 때 이렇게 나오고, 이게 결국은 정면에서 90도씩 돌려서 그 데이터를 봤을 때 4개가 나오죠. 네 가지 방법이 나오고, 뒷면에서 봤을 때 90도씩 돌려서 4번 돌리게 되면은 4가지 모형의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8가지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마찬가지 12, 12도 12, 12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요거는 12, 12가 66이네요. 66. 자, 66이 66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하나, 둘, 세 개짜리 이렇게 해가지고 1부터 6까지 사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 2, 3, 4, 5, 6 그래가지고 이렇게 1, 2, 3, 4, 5, 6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 하게 되면은 상하 교환, 상하 교환, 상하 교환, 좌우 교환, 좌우 교환. 그 다음에 이렇게 change, change up down, change left right, change up down left right, up down left right 이렇게 교환되어 가지고 8가지가 볼 수가 있죠. 그리고 6은 이렇고, 자, 여긴 또 12, 12 같은 경우도 이렇게 문제가 이렇게 여기 있으면은 정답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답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정답이 나왔는 것을 다시 이렇게 up down, index up down, left right index, 그 다음에 change index, change index, 그 다음에 change up down, change left right, 요거는 change up down left right 되는 이죠. 요거는 up down left right 되는 거. 이렇게 해서 8가지를 데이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분들이 즐기는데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16 스토크 같은 경우, 16 스토크 같은 경우는 엄청 많이 돼 있죠. 자, 여기서 보면, 자, 요 안에 95개가 문제라는 얘기죠. 95, 94개가 들어갔는 거 있고, 98개가 들어갔는 게 있고, 90개 들어갔는 게 있고, 97개가, 93개, 94개짜리, 94개, 98개, 93개, 94개, 96개, 96개짜리, 94개짜리, 94개, 92개, 92개, 94개, 93개, 94개, 99개, 99개, 97개, 89개, 93개, 96개, 97개. 이렇게 지금 이게 지금 함수로 되어 있어서 함수로서 카운트 함수로 되어서 전체 들어가면은 이게 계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즐길 수 있고, 인터넷에서도 자료들이 많으니까 찾아보시고 즐길 수 있도록 하세요. 자, 지금까지 감사합니다.